아, 졸려.
있잖아.
살아있나?
또 택배네. 이 집은 허구한 날 택배가 온다.
혼자 있는 몽이를 위해.
뭐지? 내 거인가? 그제 봤던 우주일백 같은데?
관심 있어?
뭐가 신기한 게 잔뜩 있다.
오늘의 장난감. 짜잔.
이거 얼마야? 우와, 이거 뭐야?
신기하죠?
엄니 집사는 늘 삼촌
이거 뭐야?
나도 신기하다.
집사에게 가격을 물어본다.
우와, 뭐지?
오늘은 물고기 덕분에 무사히 넘어간 듯하다. 나도 물고기는 처음 보는 거라.
이거 뭐야? 우와, 이게 뭐야? 너무 신기하다.
냄새 좀 맡아봐야겠다.
우와, 우와.
청결을 중시하는 우리 엄니 집사.
이거 뭐야? 먹어?
응.
내 물그릇이었나 보다.
이게 그 식수용으로도 썼어요.
물그릇이 엄청 커졌다.
찍고 있어?
응.
물고기 친구가 내 물그릇에 빠졌다.
이거 뭐야?
내 물 다 먹으면 안 되는데.
어, 괜찮은데?
꺼내주고 싶은데. 먹는 물에 손을 대기 싫다.
움직여. 몽이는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고. 손을 핥아먹고 있어. 와, 이거 하니까 물 많이 먹는다, 몽이. <laughs> 자꾸 손에 물을. 할 수 있어. 꼬리를, 그렇지. 그렇지. 잘했다. 잡았어? 물고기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<gasps> 어떻게 할 거야? 우리 물고기 먹방 하는 거야? 응? 도로 넣어, 집어넣어.
이제 물 좀 편하게 먹겠네.
몽아, 모모, 친구 왔다. 관심 없어?